예, 안녕하십니까, 김종필입니다. 어, 예전에는 실용화 교육 때 어, 이론교육 위주로 멜론 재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직접 현장에서 정식부터 정식 후에 어떻게 관리하는지 직접 사례를 들면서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멜론 포장이 폭이 팔 미터 정도 되는데 지금 일곱 고랑이 심어져 있어요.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면은 다섯 고랑 정도가 적당하거든요. 이게 상품성이 떨어질 우려가 커요. 이렇게 많이 있다 보면은 보통 한 천팔백 주 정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한 포기당 간격이 지금 삼십팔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농가분들이 많이 심으시는데, 어, 천팔백 개 정도면 상당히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역 농가분들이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욕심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정식하는 주수를 조금 늘리시는 것 같은데, 한 줄 정도, 두 고랑 정도 이렇게 빼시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어, 멜론을 저희 농가들은 보통 삼월 달부터 칠월, 칠월 달까지 이렇게 꾸준히 정식을 하시는데요. 멜론한테는 삼월하고 사월 초 정도까지는 상당히 저온기예요. 그 시기 때는 어, 멜론 정식하기 전에 온도를 상당히 높여줘야 되거든요. 특히 지온을 확보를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가끔 농가분들이 정식하기 이, 삼 일 전에 하우스를 밀폐하고 온풍기를 가동한다는 거 해가지고 공간 온도가 높아지면 상당히 이렇게 온도가 많이 올라간지 하시는데, 지온은 정말 안 올라가 있거든요. 지온은 십 도 조금 넘, 넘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정식을 하게, 하게 되면은 멜론 활착이 안 돼요. 일주일 정도 그대로 있기 때문에 멜론 정식하기 전에 특히 저온기 때는 한 열흘 전부터 하우스를 밀폐하시고 온풍기를 가동을 해서 온도를 상당히 높여줘야 돼요. 그렇게 밀폐하고 온풍기 틀어도 하루에 일 도 정도밖에 온도가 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정식하기 한 열흘 전 정도부터 멀칭도 하시고 하우스 밀폐하시고 온풍기 가동하시고 하셔서 온도를 최대한 확보해 가지고 지온을 적어도 십구 도, 이십 도 정도로 높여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여기 보시면 지금 멀칭을 까만색으로 하셨는데, 어, 우리 농가분들이 멀칭을 녹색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흑백 멀칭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이렇게 검은색 멀칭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간혹 어, 적색 멀칭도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는데, 고온기 때는 흑백 멀칭 쓰시는 게 좋아요. 흑백 멀칭 같은 경우는 지온 올라가는 게 조금 빨리 올라가는 걸 좀 막아주, 막아주기 때문에 고온 피해를 좀 덜 받을 수 있어요. 뿌리 쪽에. 멜론 같은 경우는 뿌리가 상당히 낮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단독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어, 칠월, 팔월 되면은 어, 익기도 전에 이렇게 시들은 경향, 급성 시들음증이 많이 오거든요. 그걸 좀 예방하려면은 환기시설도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은 바닥 멀칭 하실 때 흑백 멀칭 쓰시는 게 상당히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삼월이나 사월 초는 멜론한테는 저온기라 그랬잖아요. 요 시기 때는 멀칭 하실 때 어, 흑백 멀칭보다는 적색 멀칭 쓰시면 좋아요. 적색 멀칭 쓰시게 되면은 지온 확보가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초기에 흑백 멀칭 쓰신 것보다는 상당히 활착도 잘 되고 지온 확보가 잘 되다 보니까 성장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삼, 사월, 사월 초 정도 정식은 적색 멀칭, 사월 중하순부터 정식하는 멜론들은 흑백 멀칭 쓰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검은색 멀칭 쓰셨는데, 검은색 멀칭이나 녹색 멀칭은 어느 시기에 쓰셔도 크게 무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둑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어, 지금 화면에도 보이시겠지만은 두둑이 상당히 지금 낮은 편이에요. 멜론도 그렇고 딸기도 그렇고 두둑이 약간 높은 게 유리하거든요. 통풍도 잘 되고 뿌리도 깊게 뻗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두둑 높이보다는 적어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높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넘어갈 때 약간 좀 부담스러울 정도, 그 정도 높이 정도로 해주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같은 점적호스를 지금 깔았거든요. 점적호스 깔았는데 간혹 분수호스를 설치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분수호스는 한쪽 라인밖에 안 가기 때문에 물 관리할 때 한쪽으로만 물이 치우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분수호스보다는 이렇게 점적호스로 두 줄로 양쪽으로 깔아주시는 게 물 관리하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그래도 요런 거는 적당하게 점적호스를 잘 깔아주셨고요. 그 다음에 정식하기 전에 보통 이렇게 멀칭을 해놓고 구멍 뚫린 걸 아마 주문하실 거예요. 뭐 삼십팔 센티미터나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비닐 뚫린 거 주문하는데, 농가분들이 정식하고 특히 저온기 때 삼, 사월은 멜론한테 저온기라 그랬잖아요. 심고 나서 물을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하수 온도가 낮잖아요. 정식하고 나서 물을 주면은 실컷 이렇게 온도 높여놨는데 십구 도 이십 도까지 올려놨는데 차가운 지하수가 들어가게 되면 온도가 뚝 떨어지거든요. 그럼 활착되는 게 상당히 늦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식하기 전에 구멍을 뚫어 놓고 물을 한 삼, 사일 전에 흠뻑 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밀폐해 놓으면 온도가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러고 나서 정식하고 나서 활착이 될 때까지는 새뿌리 살짝 비칠 때 한 사, 오일 지나면 새뿌리가 살짝 비치거든요. 그때쯤부터 관수를 조금씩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정식하실 때 지금 여기 농가 보시면은 뿌리가 약간 지금 상토가 보이는 정도로 심으셨는데, 멜론 같은 경우는 심으실 때 깊게 심으시면 안 돼요, 절대로. 어떤 분들은 꾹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상토가 안 보일 정도로 여기가 심겨진 부위가 움푹 들어가게 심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는데, 이렇게 점적호스로 물 주게 되면은 이게 움푹 들어가 있으면 물이 이쪽, 이쪽으로 고일 수밖에 없거든요. 뿌리 쪽으로, 관부 쪽으로 고이게 되면은 나중에 덩굴마름병 같은 병들이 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요런 거 지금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심으셨는데 요거보다 더 높게 심으셔도 관계는 없어요. 일 센티미터 정도 상토가 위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심으시는 게 나중에 병도 적고 활착도 상당히 잘 되기 때문에 약간 높여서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정식하고 지금 이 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요 시기 되면 이제 떡잎을 제거하고 하엽 두 개 정도 제거하는 시기인데 약간 늦었어요. 지금 시기를 약간 놓쳤는데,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멜론은 뭐 다른 작물, 박과류 작물도 마찬가지고 순을 주로 작업하는 작물들은 요런, 오늘 지금 날씨가 상당히 맑은데 맑은 날 해주셔야 돼요. 멜론도 그렇고 수박도 그렇고 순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즙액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흐린 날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즙액이 상처난 부위로 즙액 흐르기도 해서 상처가 많이 난 부위로 균이 많이 침입이 돼서 병에 걸릴 확률도 높고 많이 썩어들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꼭 맑은 날, 저온기 때는 그 오전 중에 이렇게 작업해 가지고 상처 부위가 빨리 아물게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런가 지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거는 지금 작업을 해놓은 상태고요. 요 시기보다는 적어도 한 사, 오일 전쯤 해주셔야 어, 작업하기가 수월한데, 지금 곁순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곁순이 좀 이렇게 크기 전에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요것처럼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요 상태에서는 일단은 요런 카타칼이면 돼요. 면도날이나 카타칼 농가분들 많이 쓰시는데 잘 되는 카타칼로 하시면 되고요. 먼저 떡잎 제거하시고요.
떡잎은 두 개 이렇게 따, 따시는 게 좋아요. 필요 없는 거고, 나중에 노래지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 맨 밑에 이파리 두 개 정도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유인을 나중에 하더라도 이 두 개 잎은 바닥에 거의 닿기 때문에 조금해요, 또 이파리들이. 그래서 이 두 개는 거의 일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거하실 때 겨순하고 같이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바짝 붙여 제거하시고 그 다음 이파리도 바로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겨순도 지금 필요가 없는 겨순들이거든요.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위에 나온 겨순도 제거를 바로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파리가 한 다섯 개 정도, 떡잎을 빼고 본엽이 다섯 개 정도 있을 때 떡잎 두 개하고 본잎 두 개 정도 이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늦은 거죠. 지금 본잎이 다섯 개 정도 있기 때문에 떡잎 제거하고 본잎을 두 개 제거했는데 상당히 지금 잎수가 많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시기 되면은 겨순 제거할 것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요 시기보다는 요 시기 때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늦었지만은 요런가도 어, 이, 삼 일 내에는 바로 작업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순작업할 때는 흐린 날은 절대 하지 마시고 맑은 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떡잎하고 하엽 제거하는 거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떡잎부터 같이 제거하시고요. 두 개. 어, 떡잎은 나중에 노랗게 되고 여기서 병이 많이 생길 우려가 있기 때문에 꼭 제거를 하셔야 되고요. 하엽 같은 경우는 보통 두 개 제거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겨순이 좀 늦게 제거하다 보니까 겨순도 많이 자랐거든요. 그래서 하엽 제거하시면서 같이 나온 겨순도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엽 제거하시고 여기도 두 번째 하엽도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겨순이 좀 많이 자랐어요. 필요 없는 겨순이죠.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꽃, 수꽃이 많이 나오거든요. 수꽃, 수꽃도 이렇게 마디마다 다 나와요. 겨순도 많이 나오지만은 이런 것도 필요 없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요 시기 때 같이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꽃도 따버리시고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지금 제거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거한 다음에, 그러니까 당분간은 손을 대지 안 대셔도 돼요. 그리고 한 십 일이나 십오 일 후 정도 되면은 이게 유인할 시기가 되거든요. 그때 유인하시면서 또 수꽃 나오는 거 제거하시고 겨순 나오는 거 그때 같이 제거하시면서 유인 작업 하시면 되고요. 어, 요 시기부터 수정하기 전까지, 수정, 수정시키기 전까지는 최대한 물 관리 잘 하셔가지고, 요 시기 때는 물을 뭐 줄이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멜론이 양분을 많이 줘서 잘 키우는 것보다는 멜론은 물농사거든요. 물 관리를 어느 시기에 얼마만큼 많이 주고 얼마만큼 줄여주고, 그거에 따라서 멜론 재배 성공 여부가 갈리기 때문에 물 관리 정말 잘 해주셔야 되는데, 수정시키기 전까지는 물을 변동 없이 꾸준히 꾸준하게 거의 날마다 주는 식으로 해서 고온기 때는 거의 날마다 주시면 돼요. 조금씩 주셔가지고 꾸준히 관리 잘 해주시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요 시기 때는 낮에는 이십팔 도씨에서 삼십 도씨 정도로 잡아주시고요. 야간 온도는 십오 도씨 이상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십오 도씨 이하로는 안 떨어지게끔 그런 식으로 한번 관리하시는데, 지금 시기 때는 뭐 십오 도 이상 잡기는 쉬울 거예요. 근데 주간에 온도가 상당히 높을 건데, 주간에 너무 뜨겁거나 그러면은 좀 환풍기를 틀어주신다든가 식창 관리하시고 해가지고 어 적어도 삼십 도씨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삼십 도, 삼십 도씨가 거의 넘어갈 거예요. 근데 멜론 같은 경우에는 삼십에서 삼십오 도씨가 돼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삼십오 도씨 정도 되면은 약간 마디가 길어지고 이렇게 도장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환기 잘 해가지고 삼십 도씨 전후로 맞춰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요 농가 같은 경우에는 순작업을 다 완료했는데요. 좀 전에 선 작업들을 하엽 따고 떡잎 따고 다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작업하고 나서 지금 일주일 정도 지났거든요. 일주일 칠 일 정도 지났는데 벌써 하고 나서 잎이 두 개 정도 지금 나오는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아까 그 농가 같은 경우는 조금 시기가 늦었었잖아요. 근데 이 농가는 적당한 시기에 제대로 작업을 완료한 것 같고요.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농가는 두둑이 살짝 높아요. 보통 다리 짧은 분들은 넘어가기 살짝 힘들겠죠. 이 정도 높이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 농가는 지금 환기시설도 다 되어 있어요. 환기시설도 되어 있어서 고온기 때 바로 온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지금 갖추고 있는 상태이고요. 빠르면 다음 주 정도 아니면 열흘 정도 지나면은 유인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유인 작업 하려고 지지도 꽂아 놓고 지금 유인줄도 벌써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작업하실 때 곁순 따고 어, 수꽃도 다 따고 했는데 어, 계속 나옵니다. 마디마다 이렇게 꽃이 피고 어, 덩굴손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 시기 때는 자꾸 건들면은 멜론 좋지 않거든요. 자꾸 만지작거리면은 과채류들이 대부분 잘 안 크거든요. 스트레스 받고 해서 이 시기 때는 그대로 그냥 방치해 두시면 돼요. 나중에 유인하실 때, 유인 작업하실 때 한꺼번에 수꽃도 따시고 이렇게 덩굴손도 따시고 그 다음에 곁순 나오는 것도 따시고 이런 식으로 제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가분들이 멜론도 다른 과채류처럼 양분이 많은 줄 알고 자꾸 양분을 많이 주시는 분이 간혹 있어요. 근데 너무 막 비대해지거나 과번무하거나 질소가 너무 과잉되면은 병도 많이 올 수도 있고 멜론 맛도 좌지우지 되거든요. 양분 양에 따라서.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멜론은 양분으로 농사짓는 게 아니라 비, 비료로 농사짓는 것보다는 물관리라 그랬잖아요. 물농사라 그랬잖아요. 추비 주는 시기도 이미 밑거름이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웃거름은 두 번 정도만 주시면 돼요. 지금 시기 때 주지 마시고 나중에 유인할 때쯤 수정되고 그때쯤에 한번 유인하고 수정될 때쯤 한번 주시고, 수정 완료 후에 막 커지는 시기 있잖아요. 네트가 나오고 비대되는 시기 때 그때쯤에서 물비료로 두 번 정도 밀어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요 농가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제 유인을 하기 시작한 농가예요. 지금 유인한 지 열흘 가까이 된 것 같거든요. 한 두 번 정도 지금 감은 거 보니까 유인한 지 한 열흘 정도 지난 것 같고요. 벌써 지금 착과지를 빼고 있어요. 멜론 같은 경우에는 어미 덩굴에서는 수꽃만 피거든요. 마디마디 수꽃이 피고 그 다음에 아들 덩굴에서 암꽃이 피는 형태예요. 그래서 지금 착과지를 빼고 있는데 보면은 밑에서부터 이파리가 지금 한 열두 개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 아까 하엽 두 개 제거한 거 빼시고 그 위로 지금 이파리가 열두 개 정도, 열한 개 정도 있는데 열두 마디 정도 지금 착과를 시키려고 지금 이게 아들 덩굴을 빼고 있거든요. 근데 멜론 같은 경우는 저온기 때는 표세가 약하고 잎이 좀 적은 편이에요. 이 시기 때는 보통 열세 마디나 열네 마디에 착과를 시킵니다. 밑에 이파리가 많은, 많을수록 대과가 형성되기 때문에 봄, 가을 쪽에 착과시킬 때는 주로 열세 마디나 열네 마디 쪽 여기다가 착과를 시키고요. 여름처럼 요즘에 뜨겁거나 뭐 오월, 유월 요 시기 때 착과시킬 때는 보통 열두 마디나 열한 마디 요 정도에다 지금 착과를 시키고 있거든요. 요 농가 같은 경우도 지금 착과시키다 보니까 멜론한테는 약간 이제 고온기가 시작됐거든요. 뜨거운 시기가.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 열두 마디 정도 착과를 시켰는데, 착과지를 뺄 때 보통 하나만 빼는 게 아니라 두 개나 세 개 정도 해서 안정적으로 빼고 있는데, 보통 두 개 정도 착과를 시킬 거예요. 지금 여기 하나 빼셨고 그 다음 거 지금 또 빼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세 개 정도 빼고 여기서 두 개 정도로 착과를 시킬 거예요. 그리고 두 개 착과시킨 다음에 계란만 해졌을 때 안 좋은 거를 하나 제거를 하는 형태인 거거든요. 이 농가도 유인할 때 보면은 착과자리 밑으로는 깨끗하죠. 지금 깨끗하거든요. 꽃도 없고 수꽃 다 딴 거예요. 그리고 겨순이 마디마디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겨순도 다 제거하고 이런 덩굴솔도 지금 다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착과지 지금 뺀다 그랬잖아요. 이런 게 착과지 빼고, 착과지를 만약에 세 개를 뺐다 그러면 여기 위로 나오는 겨순들은 또 제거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착과자리 빼고 나서 착과자리에서 바로 암꽃이 필 첫 번째 마디에서 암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암꽃이 여기도 피고 여기 착과지도 피고 두 개 정도 이제 암꽃이 피면 수정을 시키는데, 수정시키기 전에는 한 삼, 사일 전부터 온도를 약간 높이고 해서 꽃가루가 잘 터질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온도도 살짝 높이고 물을 그 전까지는 꾸준히 꾸준히 줬었잖아요. 관수량도 약간 줄여줍니다. 꽃가루가 최대한 잘 터지게끔 해주시는 게 수정이 제일 잘 되거든요. 암꽃이 피고 수정이 될 때쯤에 보통 위쪽으로 착과자리 위쪽으로 열 마디 정도를 위로 옮기거든요. 그러니까 암꽃이 필 때쯤 되고 수정이 될 때쯤 되면은 위로 열 마디 이상이 지금 자랄 겁니다. 근데 자라면은 위로 계속 키울 수는 없으니까 수정시키기 이, 삼 일 전에 적심을 해줘야 되거든요. 착과자리 맨 위에 거 착과자리에서 위로 열 마디에서 적심을 하시면 돼요. 보통 그러면은 스물두 마디나 스물세 마디에서 적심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적심을 해주게 되면은 이쪽 아들 덩굴 착과자리가 더 충실하게 자라기 때문에 수정이 더 잘 됩니다. 꼭 잊지 마시고 벌 넣기 전, 이, 삼 일 전에 스물두 마디나 스물세 마디에서 착과자리에서 열 마디에서 적심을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들 덩굴도 마냥 자라게 둘 수는 없잖아요. 적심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들 덩굴에서 암꽃이 피고 그 다음 마디 이파리 하나 더 둔 다음에 거기서 적심해 주시면 돼요. 보통 이제 암꽃 피고 그 다음에 바로 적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파리 한 개, 두 개만 남겨놓고. 근데 암꽃 피고 그 다음 마디 이파리가 하나 더 있는 상태에서 제거를 해주시면은 얘네들이 일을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더 여기가 착과가 된 다음에 더 충실하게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아들 곁순 제거하실 때, 적심하실 때도 마디를 하나 더 남겨놓고 적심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착과가 완료돼서 비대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면은 착과저리가 지금 요거거든요. 착과저리가 이건데, 착과저리 밑으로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열 마디가 있어요. 열 마디나 열한 마디 정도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착과저리 위쪽으로 지금 보면은 한 열네 파리 정도, 아까 말씀드렸었죠. 열네 파리 정도 남기면 된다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초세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수정되기 전에 착과저리에서도 적심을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파리를 이렇게 두 개 남기고 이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착과된 다음에 보통 초반에는 착과되고 수정되고 나서 한 십 일 정도는 이렇게 세로로 먼저 크기 시작해요. 세로 쪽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계란 모양으로 자라고요. 그 다음에 십 일 지나면은 가로로 자라서 이제 동그랗게 자라는 형태로 되거든요. 근데 착과를 보통 이렇게 두 개를 시켰습니다. 착과자리를 두 개나 세 개 빼서 두 개를 착과시키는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보통 두 개를 착과시키는데, 착과시키고 나서 한 십 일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계란만해지거든요. 계란만해진 상태에서 두 개 중에서 좀 충실하지 않은 과를 제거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과는 이미 지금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요런 정도 크기에서 좀 모양이 삐뚤어지거나 한 과일을 하나를 제거하시면 되고, 제거하실 때 초세가 좀 떨어지거나 그럴 경우에는 착과자리 전체를 제거하지 마시고 이파리를 좀 두시는 게 좋고요. 근데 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초세가 좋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시면은 착과자리 전체를 이렇게 절-, 절단해 버렸습니다. 잎을 하나도 안 남기고. 그러니까 초세에 따라서 잎을 한두 개 남기느냐, 아니면 착과자리 전체를 가위로 절단해 버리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초반에 한 십 일 정도까지는 이렇게 계란 모양으로 길쭉하게 밑에 쪽으로 자라고요. 색깔은 약간 연녹색이에요. 그리고 십 일 지나면 한 십 일에서 십오 일까지는 옆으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후면은 이게 동그랗게 자란다고 보시면 돼요. 동그랗게 자라면서 색깔이 지금 약간 연녹색인데 조금 하얀색으로 약간 변해요. 하얀색으로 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하얀색으로 변한 다음부터는 네트가 나오기 시작해요. 어, 하얗게 변한 다음에 보면은 그때는 약간 이게 과가 딱딱해지는 형태거든요. 경화가 된 다음에 네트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얗게 변한 상태에서는 손가락으로 멜론을 때리면 약간 맑은 소리가 나요. 지금 이렇게 때려보면은 약간 둔탁한 소리가 나는데, 하얀색으로 변한 거 동그랗게 과가 생긴 형태에서는 완전 통통 두들겨보면 약간 경쾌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약간 경화가 되는 거죠. 이렇게 경화가 된 다음부터 네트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네트는 농가분들이 이제 계속 뭐 농장을 안 가보시는가 구분이 안 되겠지만은 세로가 먼저 나오고 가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형, 순서가 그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이, 삼 일 만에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농가분들은 이렇게 동시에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세로 네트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가로 네트가 먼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트 나온 거는 옆으로 이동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 과일이 어, 수정되고 나서 한 십오 일 이상 된 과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초반에는 세로 생장이 우세하다 보니까 약간 길쭉한 형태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길쭉한 형태였는데 이거 섞고 나서 십오 일 정도, 그러니까 수정되고 나서 십오 일 정도면 이렇게 동그랗게 가로 생장이 되면서 동그란 형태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 과일은 네트가 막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보시면은 미세하게 보이겠지만은 세로 네트가 지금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세로 네트가 먼저 나오고 오늘 저녁부터는 내일 정도에서 가로 네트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 과일 이동해 볼게요. 바로 옆인데 조금 차이가 나는데 요 과일 같은 경우는 이미 네트가 세로 네트, 가로 네트 거의 나오고 있어요. 네트가 지금 거의 다 쪼개지고 있는 상태라서 여기서 이제 비대되면서 네트가 더 굵게 솟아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시기 때는 물 관리 정말 잘 하셔야 되는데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네트 나온 시기에는 온도 관리도 잘해야 되고 물 관리도 잘해야 되는데, 온도 관리 같은 경우에는 야간 온도를 약간 높여가지고 주야간 온도 편차가 크지 않게 해주셔야 되는 게 맞고요. 특히 물 관리 잘 하셔야 되는데 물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물 많이 주시면 절대 안 돼요. 건조한 상태에서 물을 한꺼번에 주게 되면은 네트가 확 터져버리거든요. 네트가 예쁘게 나오지 않아서 가격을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옆에 과일 통해서 어, 좀 안 좋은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요 과일 같은 경우가 지금 너무 깊게 터졌잖아요. 네트가 점점 과일은 그래도 고르게 나왔었는데 네트가 고르지 않아요. 여기 깊게 파이고 아래쪽도 좀 깊게 나오고, 네트가 파이면서 보통 진물이 나오는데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게 되면 이렇게 진물이 많이 나와서 나중에 네트가 어떤 건 굵고 어떤 건 가늘고 해서 고르지 않게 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보통 상인들이 경매를 할 때 딸기나 이런 거 뭐 외관으로도 많이 보이기도 하고 먹어볼 수도 있고 일부는 하지만은 이런 건 어떻게 먹어보는 할 수가 없잖아요. 외관만 보고 판단하게 되는데 네트가 얼마나 고르고 굵게 솟아있느냐에 따라서 경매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별로 좋은 형태는 아닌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트가 형성되고 나서 네트가 이제 굵게 솟아오르는 거는 상처가 나면은 사람도 딱지가 생기고 그러면 상처가 안 아물잖아요. 멜론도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갈라지고 상처가 나는데 여기가 아물면서 네트가 굵게 솟아오르는 겁니다. 네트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면은 이때부터는 좀 전에 물 관리 한꺼번에 많이 주지 말라 그랬잖아요. 네트가 형성이 완료되고 나서는 한참 비대되는 시기, 이 시기 때 물을 최대한 많이 주셔야 돼요. 이 시기 때 물 아끼거나 그러면 과가 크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로 키울 건지 그거는 착과 저리에 따라서 이렇게 맞추기도 하지만은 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크기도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네트가 형성되기 전까지는 물을 아껴서 주시고요. 한꺼번에 많이 주지 마시고, 그다음에 네트가 완성되고 나서 이게 네트가 상처가 어느 정도 아물고 나서는 물을 최대한 많이 줘서 비대를 최대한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멜론이 수정되고 나서 비대되는 거는 보통 수정되고 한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수확 시기는 수정되고 나서 시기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한 사십 일에서 사십오 일 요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꼼꼼한 농가분들은 수정했던 일자를 이렇게 적어가지고 그 이후로 며칠인지란 날에서 계산해가지고 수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가끔은 멜론 같은 경우에는 착과절인 이파리가 약간 마그네슘 결핍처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착과절인 마그네슘이 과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착과절인 잎이 노랗게 마그네슘 결핍이 나오면은 그때가 수확 시기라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멜론은 당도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소비자분들이 멜론 잘못 샀을 경우에는 진짜 무 먹는 것보다 못하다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당도 올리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까 네트 형성은 물관리나 온도관리 해가지고 잘 만들어지는데 당도 못 올려가지고 또 망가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당도 올리는 거는 이것도 물관리예요. 물관리인데 물을 언제쯤 적당하게 줄여주느냐, 그게 중요한데 이게 토질에 따라서 많이 다르긴 해요. 보통 이제 보통 뭐 진흙땅이나 황토땅 요런 땅, 고창 같은 경우는 이런 데는 보통 한 보름 전부터 물을 줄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우리 남원 지역은 사질토가 많아요. 사질양토가 많다 보니까 특히 요 금지 같은 경우는 거의 모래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을 고창이나 이런 지역처럼 물을 빨리 끊어버리면 당도가 오르기 전에 멜론이 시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절대 안 되고요. 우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십 일 전 정도부터 물을 차츰차츰 줄여주시고 한 일주일 전 정도부터는 물을 아예 끊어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물을 줄여야지만이 당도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게 지금 단동하우스인데 상당히 지금도 온도가 높아요. 오월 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온도가 상당히 높은데 지금 시기엔 그래도 멜론은 고온성 작물이다 보니까 잘 버티긴 하는데 칠월, 팔월 되면은 멜론이 못 버텨요. 멜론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작물하고 다르게 지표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뿌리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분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단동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시들거든요. 급성 시들음증도 많이 오거든요. 당도가 오르기 전에 시들어 버리다 보니까 제대로 네트도 형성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당도도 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되도록이면은 연동하우스에서 하면 좋지만은 연동하우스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단동하우스에서 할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환기 좀 잘 시켜주셔야 되지만은 차광망 대신에 차광망 가끔 차광망으로 씌워놔 가지고 온도 떨어뜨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는데, 차광망보다는 기능성 차열망 있잖아요. 쿨레트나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기능성 차열망 같은 거 활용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 요즘에는 대목 접목묘도 가끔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전에는 호박을 대목으로 한 접목묘를 썼- 썼었는데 호박 대목으로 할 경우에는 당도가 좀 낮아지기도 하고 과가 클 경우에는 약간 고리진, 골진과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한 사, 오 년 전쯤에 멜론 대목이 육종이 됐습니다. 접목용으로 쓸 수 있는. 그래서 멜론 대목을 접목해 가지고 쓰시면은 걔네들은 뿌리가 깊게 들어가거든요. 급성 시들음증을 훨씬 경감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멜론 대목을 활용하시는 것도 여름철에 멜론 생산하실 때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철에 특히 뭐 오늘처럼 날씨가 좋고 하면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흐리고 그런 날도 많고 하다 보니까 병이 상당히 많은데, 어, 멜론은 다른 작물보다는 병이 그래도 적은 편인데 그래도 어, 흰가루병이나 바이러스가 그래도 종종 많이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사월, 오월 오는 엠엔에스브이나 어, 고온기 오는 제트와이엠브이나 제트지엠엠브이 요런 바이러스들이 상당히 많이 오는데, 바이러스는 오면은 뭐 치료가 안 되는 거잖아요. 바로 예찰하셔서 옆으로 번지는 거를 막아주시는 게 좋고요.
우리 남원 지역은 보통 이제 삼월 달부터 멜론이 정식이 들어가서 늦게 하시는 분 칠월 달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시는데, 시기별로 뭐 재배하는 방법이나 유인하는 방법이 조금은 차이가 나겠지만은 멜론도 다른 작물과 마찬가지로 뭐 정석대로 재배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멜론은 다른 작물하고 다르게 양분은 많이 주거나 해서 농사 짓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물 관리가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물을 어느 때 적게 주고 많이 주고, 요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신경 써야 되는 시기는 수정되고 나서 네트 나오는 시기까지, 그 정도 한 이십 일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 물관리 제일 많이 신경 써주시고요. 시기별로 온도관리, 물관리 잘 신경 쓰셔가지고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이 춘향골 멜론 항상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